플러스. 어, 오랜만이네.
걔네 아니야?
마도가 없네, 오늘.
너가 뭐, 와, 틀렸다.
왼쪽으로 가자.
아, 공차가 안 되지? 걔네 공차가 없어.
진여 원결탈.
쓰리가 없지?
저 뒤에 빠져 다 놀려봐, 이거.
자.
천파괴? 천파괴 가요?
네, 선파기 주세요. 어. 바로 가요.
응, 나 참가 올릴게.
가자.
이 번 가요. 아, 일 번 가요. 일 번 가요.
거리가 멀어요.
일 번 뒤치까지.
그리고,
안 죽네.
아,
계속 가요, 일 번. 나 넘어졌다.
내가. 나 스쳐.
보이지 않아요.
나 슈가.
이거 계속 가봐.
아, 아.
어.
그거다.
이거 동영상 지워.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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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이거 다 클릭해봐. 수바 때려줄게. 다 클릭.
시야에 없어요.
어, 내가 먹었어.
오케이, 나이스. 일 번부터 가요. 다시. 땅 빠졌어.
찾을 수 없어요.
치유 한 번 더 스포. 가자.
응, 좀 지켜줘.
가자. 다이 이 번. 이 번. 이 번 땅. 삼 번.
이거 빵이야?
좀 지켜줘.
일 번 부활 들어갔다.
내가
아직 안, 안 묶여있어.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딸, 다이.
서가.
이 번.
와, 씨, 방역이 죽었다.
풀었어요.
대상이 멀리 있어요.
이 번 왔어?
타고 괜히 냈네.
아, 이 번 버려요. 삼 번. 일 번 일어났다, 일 번.
일 일어났어.
이거 한 판에 몇 개 나오지, 상자?
랜덤이야.
어, 지금 두 개 떴거든?
나 뒤틀림.
경계 방어.
일 번 뒤지겠는데? 뒤지겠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게 안 돼.
아, 일 번 계속 가요. 원개 터진다.
아, 충인데.
찾을 수 없어요.
존나 오바다.
아, 나 보이네. 저 방금 환전 걸려있다.
삼십칠 초.
아,
공격할 수 없어요.
지금 정비하지, 그냥.
일 번.
정비해서 다 하는 거 탱이 막는
아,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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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쭉 빼봐.
죽더라 그냥 빼버려.
누나는 북부로 가 있어. 우리가 방어해 줄 거야.
어,
그냥 지금 죽어. 도망가지 말고. 죽는 사람들.
그 방어 지나갔어.
아, 맞네, 맞네.
지금 도포 죽겠다, 근데.
십팔 초.
음.
아, 자부되면 그냥 거기서 잡아주면 돼.
원결, 원결 그쪽으로 가. 남부로. 아, 북부로.
내가 북부로 갈게. 다 남부로.
어, 나머지 다 남부 타요. 나머지 다 남부 타요.
검정 북부에 있어.
어, 괜찮아. 남부 타, 다.
나 자부해?
어.
여기다.
오케이, 오케이. 거기, 거기로 와.
어, 자부해.
북부로 가요. 북부로 가요. 이동선 하지 말고. 왔으면 그 애들 못하게 견제만 해줘.
자기가 먹을래?
아무나 먹어. 아무나 먹어도 돼.
어, 뭐 겹친다.
막았지.
오케이. 일단 다시 빼요.
오케이.
다시 빼요. 정비해, 정비해. 나머지는.
방어.
아.
애들 지금 남부에 많지?
네, 남부 다 있어요.
그 이동선 타면서 잠깐만 버텨봐요.
들어 올라온다. <clears throat> 얘 북부에 있는데?
방어로 모일 수 있으면 방어로 모여요.
라테님이랑 여기 있어.
방어 났어요.
아니요, 여기 뒤에 있어요.
나 방어 왔어.
이 번.
공격할 수 없어요.
잡아요, 이거, 리신이.
나 땅, 어.
게이드, 이건 죽였고, 뒤로 돌아요.
그게 다 몰려있다, 이거.
뒤로 돌아요. 그쪽으로 가세요. 이거 먹은 사람이 자꾸 시간 확인해줘. 나중에. 일 번 가. 오 번 가요, 리니. 아, 육 번 가요.
바로 직전. 네.
어.
저 따라오는데? 거기 이 번 빠졌다, 야.
어. 계속 육 번 가요, 육 번.
해가.
육 번 되지? 삼 번 가요, 이거.
나 해감, 어.
오케이. 이거 축에 빠지면 스턴. 아이고, 나 죽었다. 어.
음.
철벽 빠져요, 이제.
거리가 멀어요.
삼 번 계속 가요.
대상이 없어요.
아이고.
삼 번 맞아?
아, 엠피알 삼십 초쯤에 말해줘.
저기 뭐고?
나 죽었어?
어. 좋아, 이거 밀리는데? 안 움직인다, 일단.
이 초?
어. 지금 달려, 달려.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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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지. 나, 내가 이거 죽은 사람 뒤질 거 알아, 그냥.
네.
난 안 보러 간다.
치유들은 지금 북부로 뛰어봐.
나, 어, 북부.
나머지 다 남부. 다 남부 가세요. 아, 부활하나, 부활하나. 어디로?
여기다. 여기, 여기, 북부, 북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북부 타, 북부 타, 북부.
아, 여기 사 번, 사 번 클릭 중. 아.
뺏기겠다, 애들 이거.
아, 뺏겼네, 이번에.
같은데?
아, 뺏겼다.
아, 뺏겼어, 뺏겼어. 다시 빼요.
몇 번에 클릭했는지 확인 좀 해줘.
어. 이 번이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그거 다 빼. 치유 없어, 우리.
어. 빼요.
내가 따라갈게, 반대로. 그냥 볼게, 남부로 해서.
어, 따라가세요. 어. 야, 이거 나보고, 나, 나보고 째줘. 방어로 들어오세요.
이 번, 이 번 녹여봐, 형.
어, 어, 나 죽었어. 죽여주세요, 죽일 수 있으면. 타지 마. 뒤집어, 되지. 엠피는 그 차주로 가줘야 돼.
음, 돌고 있어, 이거.
아.
아, 뭐냐.
에, 북부 있다.
어.
우리 여기 북부 타자.
자원 찾았음.
음. 우리도 북부 탈게, 일단.
여기 애들 다 온다, 사 번 쪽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좀 뺄 수 있어, 엠피야?
애들 경계 쪽.
아, 뺄 수 있어? 사 번 여기 있네.
나, 음,
사 번 우리가 견제하고 있을게. 아, 여기로 왔다, 다시. 우리 쪽으로 합류해. 사 번, 사 번 그쪽으로 간다.
어.
네가 봐줘.
경계로 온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그쪽으로 다시 가, 사 번. 일 번부터 가요.
나 쾌강.
오케이.
와, 못 가겠다, 못 가겠다.
와, 죽었다.
나 신호이거든, 부활할게.
엠피야, 그 피로 계속 좀 확인 좀 해줘.
아, 어.
아, 그 시간.
다시 부활.
삼십 초 남았다.
와, 삼십, 삼십 초?
얘 하나밖에 못 먹었어, 지금. 삼십 초 남았다. 얘는 못 먹어. 와, 이거 중앙 때문에 그냥 새끼 맞은 거야?
대상이 멀리 있어요.
아, 가려는가?
일 번 계속 가요. 나 땅이야. 일 번 크게 들어간다.
나 탔어.
거리가 멀어요.
간다, 이거. 아, 안 죽네. 이거 나, 나, 나 뒤로 빠진다, 이거. 남부. 뒤로. 엠피 그 남부 봐줘.
아, 어.
남부다, 남부다, 남부다. 다 타. 남부 다 타. 남부 다 타.
아, 제발, 만두리, 제발, 형.
내가 견제해줄게.
만두리 형.
남부 다 타.
파스, 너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이거 오 번 잡아요. 오 번 잡아요. 가지 말고.
나 그대로 남부. 나 이거 자살하고 바로 타올게.
오 번 딸, 다이.
아, 자살 안 되구나, 이거.
일 번. 라떼, 라떼님 죽어. 아, 그래? 일 번 잡아요, 빨리. 아, 어, 타지마, 타지마. 빼, 빼. 어, 이거 다시 기지 가자. 살 수 있는 사람들 그냥 기지 가. 방어로 가면 돼, 방어로. 원결이 남부에 있어.
이거 치유가 붙어서 달고 깔 수 있겠다, 나.
오케이. 방어에서 모여요.
한 명 더 왔다. 애들 다 남부. 올남부.
아, 아.
나 엉배 좀 더.
죽을까지. 오케이, 죽었고.
어, 나 죽을 거야, 어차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조금만 기다리자. 엠피 가는 거에 반대편으로 가.
하나, 둘, 셋, 넷. 남부 네 명.
오케이. 남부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오케이, 남부 털자, 남부 털자.
올남부.
왼쪽으로 가요. 아, 올남부?
어, 한 명 탈라고 한다.
오케이, 그럼 남부로 갈게.
북부로 애들 두 명. 두 명 탈라고 하네?
음.
나눈다, 얘네. 다 걸어가겠다, 이거.
아. 이거 오 대 오예요?
시간 사십오 초. 사십오 초 남았어.
오케이. 우리가 여기 볼게, 그럼 엠피야. 입구 쪽 위주로 가자. 일 번.
일 번 간다. 한 번 더 하네. 한, 그 깨졌어요, 공박.
아, 멈춰.
곧 떠야. 젤리 누나, 저 기지 쪽으로 좀 붙어봐.
이십 초?
어,
나 북부 올라가는 중.
어, 이십 초?
아니, 아니, 이거. 오 초? 아, 십 초, 십 초, 십 초.
오 초? 오케이.
북부에 한 명. 임마, 임마, 내가 마크 할 테니까 거기, 거기만 신경 써.
아, 아, 아.
못하게만 해줘, 이제.
오케이. 수방, 수방, 수방. 아이고.
뜬, 뜬다, 이제.
여기다. 여기, 여기.
아, 여기야, 여기다, 여기다.
오케이, 검성 죽이고 갈게.
수, 수폭 해줄게, 수폭 해줄게. 누나, 한번 해봐. 클릭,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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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딜, 노딜, 노딜. 어? 괜찮아, 괜찮아. 이거 클릭했어. 못했어?
어, 했어, 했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일 번부터 가요, 다시.
육 번 죽였어.
찾을 수 없어요.
어?
오케이.
남부로 갈게.
일 번 쪽으로, 어.
저야.
괜찮아, 괜찮아. 어.
내 검성 안 일어나거든?
어.
얘 일어날 거야.
어, 일어났다.
멀어요.
이 새끼. 그냥 우리 뒤쪽 도망쳐서 딴 데로 가.
어, 나,
일 번 간다.
집회 한 번. 어, 일 번 가. 나 뒤틀림.
오 번도 왔다.
나 떴고.
빨리 죽은 것도 괜찮아.
이건 죽겠다.
일 번 가는 중.
음. 나 스킬 부활.
일 번 딸. 아, 이거, 땅, 땅.
계속 가봐, 계속 가요, 계속 가요.
시야에 없어요.
주방.
나다, 다시.
일 번 에모면 돼. 딴 거 치자.
아, 이거 돌아야겠다. 이 번 가요? 이 번 가요. 나 돌게, 그냥.
집회 한 번. 이 번 큰 거 다 들어가.
어.
어, 이 깜깜한데 이 땅? 치키 있어?
오케이, 다시 일, 다시 일. 아, 오케이, 상 가자, 상 가자, 상 가자.
응?
와, 충이 씹혔다.
엘 나침? 와, 얘네 왜 이렇게 아프지?
누나 몇 초 남았어?
사십 초.
사십 초? 이거 한번 빼자. 한번 쭉 빼요. 방어로 달리지. 방어로 달릴 수 있어.
팔 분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이거 한 번만 더 먹으면 쟤네 우리 못 이겨.
아, 감사해.
이거
괜찮아, 괜찮아. 검성 스타도 해봤자 얼마 못, 못, 견제 못해.
이십오 초 남았거든? 이거 맞춰서 타자, 그냥 우리가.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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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에피 그쪽에 몇 명 있어, 지금?
아니, 나 이거 뒤져, 형.
아, 그, 테이 그쪽에 몇 명 있어? 릴리님 몇 쪽, 몇 명 얼마나 있어요?
여기 네 명.
남부로 다 타요. 원결만, 원결만 붙고 가죠.
음.
바로 가요.
야, 칠 초.
아, 남부가, 남부가.
나 북부야.
음. 일 번 자리. 아, 나 너무 빨리 왔나?
여기다.
여긴가?
북부.
어, 좀 버텨.
북부 오케이.
다, 다 왔어.
여기, 여기 못하게만 막아줘요. 못하게만 막아줘. 못하게 막아줘야 돼. 두 명이서 할 수 있지?
아, 육 번, 육 번, 육 번.
어? 클릭했네.
힐 안 뺄게요. 이거 따라가, 형.
에, 어, 따라가고 나머지는 거기 교전 봐요. 남부에서 좀 봐요.
이거 나 이거 남부 가는 중.
저도야 됩니다.
아, 아, 이미 늦었어.
이 새끼 할 줄 모르, 육 번. 육 번 할 줄 모르.
육 번이야?
어.
그거 그러면 다 뒤집어 하세요.
애들 온다, 빼. 그냥 너 죽어라, 이거. 죽고 합류해, 글로.
육 번이 탔다, 탔지?
응, 육 번이야. 이 새끼 남부일 거야, 지금.
아, 남부네.
거리가 멀어요.
이거 남부 탈 준비.
네.
이거 젤리 누나는 남부 와줄 준비해줘. 북부에서 이동 다 탈 준비해줘.
어, 타고 갈게.
그 클릭되면 말해줘. 맞춰서 타게.
육 번 남부지?
응. 아, 갔어 벌써? 가자. 누나도 바로 클릭해줘.
다시 타? 어,
방어다 엠피야.
얘네 같이 다닌다, 형. 애들.
아, 그래? 그쪽으로 따라가.
어. 이 새끼 같이 다닌다.
일로 가요. 위로 가요. 나 머리 열심히 찍을게.
북부 애들. 북부 탈 수 있어, 지금 바로?
바로 뒤에, 어, 지금 그거 방어, 우리 방어야, 방어.
방어라고?
어.
역주행 안 되네. 와, 씨.
아, 씨.
추. 따라가네.
얼마나 많이 됐어?
얼마 못 이거, 시간 이십 초 남았거든.
육 번이지?
나 남부 탈게. 얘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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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남부타,
공격할 수 없어요.
북부 교전 좀 해줘.
남부타, 남부타. 여기 교전 봐요. 이 번부터 봐요, 그냥.
애들 또, 육 번 또 쨘다.
교전 봐요.
얘네 경계를 또 쨘다, 이거.
어, 괜찮아. 이 번 봐. 그냥 잡아, 이거. 오 번. 아, 엠피야. 그냥. 방어가, 방어가. 아, 그, 남부가.
나, 아, 남부.
오 번. 어. 다시 일 번, 일 번. 저희가 여기 봐요.
사 번,
어.
형 남부?
여기 아니다. 남부다.
시야에 없어요.
못하게 막아요.
왔어, 있어.
나머지 다 타. 내가 막, 뭐, 막을게.
얘네 시, 이 새끼 시간 보는 중.
오 번.
매자하고 그, 시간 되거든? 먹을 시간.
되게 안 돼.
대상이 멀리 있어요.
오 번.
슈퍼가 막을게요. 아, 어, 아예, 방어, 방어 타.
어, 맞.
나머지 다 타봐. 나머지 다 타봐. 슈퍼, 슈퍼. 나머지 다 타요.
아, 죽는데, 이거?
침묵의 마비.
아니야, 아니야, 못 타. 아, 못 타? 아, 안 되다.
싸는 거야.
일 번부터 가.
못하게.
오케이.
대상이 멀리 있어요.
괜찮아, 이 새끼 죽는 거.
다시, 다시, 다, 다시 수박, 다시 수박. 방향 치지 마요. 아, 나, 나, 나 수박 못 친다. 아씨.
저 나무 탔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도 탔어.
사람도 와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시야에
아.
여기, 여기.
없어요.
어,
자보 할거야. 이거 자보, 이거 무조건.
보이지 않아요.
뒤에 먹잖아.
실패했어.
뒤에, 뒤에. 오 번.
아이고.
먹었잖아. 어.
더 조져봐. 내가 여기 갈게. 아, 이거, 아, 정비 한번 해줘. 몇 번이 먹었어?
오 번.
시야에 없어요. 공격할 수 없어요.
방어인가 보네. 아, 여기 찾았다, 찾았어. 내가 견제할게.
공격할 수 없어요.
공격할 수 없어요.
아, 진짜, 변신하지 말자.
애, 애들 남부, 여기 있다. 나 있는데. 아, 신디였네.
여기 지금, 이거 다 그냥 그거 해. 다 기지 와, 그냥. 걔네 또 같이 다닐 거란 말이야, 어차피.
일 분 십오. 어, 사십 초 남았네. 아, 사십 분. 이 분 사십 초네.
남부로 갈래, 북부로 갈래? 아, 젤리 어딨어?
아, 북부로 갔다, 애들. 북부로 갔다.
북부로 가, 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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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수반은 저거 기에 맞춰서 죽여. 삼 번 죽, 아, 육 번 죽여요? 북부로 그대로 달려.
오 번 안 보여.
하지, 아, 스마일 보고 와. 뒤로 한 명 빠진 게 누구야?
나, 나, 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번 여기 있다, 엠피야.
남부로.
아, 야, 남부 있다. 남부, 아, 북부 있다. 북부. 북부 방금 탔어.
오케이. 그냥 북부에 그냥 교정 좀 해줘, 거기. 몇, 몇, 얼마 남았지?
어, 우리, 어, 교정 볼게.
얼마 남았지? 어?
내가 적어놓은 시간 저거야. 이 분, 이 분부터 나와. 이 번 땅? 일 번. 아, 나. 일 번 땅? 삼 번 가요? 삼 번 터졌고. 일 번 다시. 이 번 가요, 이 번 가요.
공격할 수 없어요.
이제 끝나지 않나?
어, 내가, 내가, 내가 할게, 이거. 어, 에, 아, 젤리 누나 거기 있구나.
여기 두 마리 있어, 검성추.
아, 어, 봤어, 봤어.
북부만 봐줘.
여기다, 여기, 여기.
북보다, 북보다, 누나 클릭해. 수바, 수바.
아, 상추가 없어.
대상이 멀리 있어요.
사 번만 견제해줘.
누나 저, 어.
대상이 멀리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클릭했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끝났어, 이거.
대상이 멀리 있어요.
끝났어. 누나 지키, 아, 끝났어, 이거.
이건 기지 들어가도, 아, 일단, 뭐, 공이 낫겠다.
응. 이거 일단 정비 한번 하자. 정비하고 마지막 교정 봐요. 엠피야 스킬 할게요.
이번엔 힘만 세트.
에.
나 젤리 쓴다.
음. 막교전 하자, 이거 하고.
너네 어디야, 지금? 애들 어디 있어?
애들 지금 다 붙고 있거든?
어.
방어 쪽, 그래도.
음.
방어 북부 쪽에.
입으로.
아, 좀 귀찮게 좀 하지 마, 씨.
이거, 라떼니 오시면 바로 가요. 괜찮아, 얘네 점수 못 채워.
그냥 걸어와요, 그러면.
어, 걸어와, 걸어와.
뒤쪽으로.
방어로 와, 방어.
뒤쪽으로.
애들 경계에 있어.
아.
음.
죽겠다, 씨.
안 죽일 거야, 아마.
이거 근데 그 뭐지? 저거 변신한 상태 죽이면 점수 많이 먹지 않나?
그건 잘 모르겠어. 일단 가자.
누나 경계로 해서 북부,
고쳐라, 괜찮아.
대상이 멀리 있어요.
북부 쪽으로 한번 와봐. 볼 수 있으면.
하나 더 먹는 게 안전빵인데. 하나 더 먹어야 돼.
아니, 지금 죽이진 않고 계속 잡아놔.
음, 뭐 좀 먹어야지. 일로 와요. 아, 괜찮아. 이거 태희, 아, 아, 소문 안 돼.
가자, 이거.
누나 자부 걸려있어?
아니, 안 걸렸어.
죽일 거야, 아마 이번에.
오천 원.
아, 점수 더 먹은 거 아니네. 누나 그냥 돌아다니면서 뒤지 클릭해줘. 이거 가자. 이 번부터 가. 땅 없어, 이거. 이 번 없어, 땅.
어, 됐다.
디피까지. 터졌어, 일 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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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큰 거 다 들어갔다, 이번에.
아. 치유 수포?
아,
거리가 멀어요.
다 들어간다.
와, 일본 이 새끼 왜 이렇게 안 죽냐? 이게 뭐야, 이 새끼.
그러니까.
미친놈 뭐야.
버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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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자. 앞으로 좀만 더 가보자. 이 번 가자, 이 번.
끝났는데?
이 번 가자.
여기 북부, 북부 클리어 애들.
아. 뭐 클릭해도 끝이야, 이거.
이거 막아.
오, 너무 죽인다, 원결. 사 번 클릭. 클릭만 못하게 해요.
자, 아이고, 와, 싸움
빠잉. 수고하셨어요.
야, 킬수 봐.
개털렸네.
<laughs>
근데 어쩔 수가 없는 게 우리가 참 내가 계속 먹고 다녀가지고 싸움이 안 됐어.
아.
어차피 육 대 오잖아, 거의.
음. 고생하셨어요.